안녕하세요, 성한입니다. 앞으로 새로운 컨텐츠를 시작해보려고 하는데요. 컨텐츠의 제목은 게임 속 밀리터리를 알아보자 라는 제목의 컨텐츠입니다. 평소에 게임 속에 등장했던 밀리터리에 대한 것, 밀리터리 매니아가 즐기면 즐거울 게임, 게임 속 아쉽고 잘못된 밀리터리 요소를 파헤쳐보는 시간입니다. 첫 시간인 만큼 간단한 주제로 시작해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시간 게임은 요즘 핫한 생존 게임이라고 했는데 에프피에스를 즐기고 있는 게임, 배틀그라운드 속의 밀리터리 Easter egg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이 사진을 알고 계신가요? 게임 배틀그라운드 속 에이치케이 사일육의 라이센스를 취득하지 못해서 엠 사일육이라고 불리고 있는 총의 조종간입니다. 잘 보시면 노푸, 푸, 푸푸푸라고 적혀있는데요. 이 사진은 실총 에이치케이 사일육입니다. 배틀그라운드의 사일육과는 조금 다르죠? 한때는 누군가의 합성이라고 돌아다니던 사진이었는데요. 사실로 밝혀졌습니다. 푸, 무슨 말일까요? 우리는 총을 쏠 때 입에서 빵 이라고 하듯이 영어권에서는 총을 사격할 때 내는 소리를 푸라고 합니다. 뱅이라고 소리를 내기도 하지만 푸라고도 한답니다. 총기 속 푸의 시작은 이렇습니다. 사진 속 총기의 몸통을 보시면은 미군인지 누구인지 모르는 분이 장난삼아 푸라고 적힌 총을 사진을 찍어서 인터넷에 올렸고, 그 사진이 해외 유머 사이트에까지 퍼지면서 점차 유명해졌습니다. 심지어 에로라는 회사에서는 이런 에이알 피프틴의 body를 만들기까지 했습니다. 그래서인지 배틀그라운드의 개발자분이 어떻게 알았는지 이런 Easter egg를 숨겨놓았더군요. 사실 배틀그라운드에서 총기의 body 부분을 이렇게 신경 써서 보시는 분들은 많이 없을 겁니다. 그래도 밀리터리 좋아하는 분들은 바로 알아차릴 것 같은 Easter egg네요. 오늘 첫 시간에 이렇게 새로운 콘텐츠를 소개할 겸 간단하게 끝내려고 합니다. 게임 속 밀리터리를 알아보자 라는 콘텐츠는 앞으로 유튜브를 접을 때까지 쭉 진행하려고 합니다. 배틀그라운드 뿐만 아니라 다양한 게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제가 사용하는 컴퓨터는 용산 아이파크몰 기가테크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